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경할머니 여러분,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초가속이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규모의 경제가 가고 속도의 경제가 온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과거의 경제는 규모, 대량 생산의 시대였어요. 많이 만들고요. 그리고 저렴하게만 생산한다면 시장에서 성공하는 시대. 근데 이런 공식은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다. 아이디어가 자본을 압도합니다. 또 여러 가지 기술력이 노동력을 압도해요. 미래 산업을 누가 가져갈 것인가는 육체적 힘이 아니라 생각하는 힘에 달려있다. 누가 더 빨리 앞당겨 나갈 것인가에 달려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투자 의사 결정한다든가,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것이 투자는 샀다 팔았다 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 투자하는 것이다. 그럼 장기 투자한다는 것은 어떤 기업을 골라야 될까 하는 고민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그런 관점에서 어, 이런 변화하는 경제, 특히 아날로그 경제에서 디지털 경제로 변화하는 지금에 어떤 기업들이 더 적극적으로 달라진 경제 체제에 맞게 대응하는지, 초가속화하는지를 들여다보셔야 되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고요. 특히 이 초가속의 경제에서는 이 기업들의 모습을 보면 기존의 경쟁이 아닙니다. 기존의 싸움이 아니에요. 전혀 다른 판을 제시합니다. 내가 얘랑 싸울 수 없어. 테슬라 입장에서 내가 얘랑 싸울 수 없어. 같은 가격 경쟁할 수 없어. 같은 품질 경쟁할 수 없어. 같은 디자인 경쟁할 수 없어. 내가 씨름으로는 얘를 이길 수가 없어. 그럼 테슬라는 어떻게 싸웁니까? 씨름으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나 그냥 고무줄 놀이로 싸울래. 내가 자신 있는 거, 그걸 가지고 판을 바꿔버리고 그 판 안에서 싸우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파괴적 승자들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야기를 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반도체 산업이죠. 이 반도체 산업의 모습을 본다면 가장 두드러지는 게 초가속화입니다. 아, 실제 인텔 창립자 중 한 명이죠. 고든 무어. 이 무어의 법칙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반도체 직접 회로의 성능이 이 년에, 이 년마다 두 배 이상 상승한다. 뭐 이렇게 고도화된다, 향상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후발주자의 추격 자체를 무색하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초가속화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 세계 반도체 기업들의 행보들을 보면 설비 용량을 확대한다든가 또 고정밀, 고성능 반도체로의 전환 이런 것을 추진하는 모습들을 보면 초가속 경쟁의 시대다, 품질 경쟁이 아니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요, 인텔에서 아예 벗어나서 자체 칩을 개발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일 일간 충전 없어도, 일주일간 충전 없어도 그냥 한 번 충전으로 어, 스마트폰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 배터리로의 전환, 사람과 기계 간의 연결, 기계와 기계 간의 연결을 가-, 강조하는, 어, 사물인터넷 또 반도체, 엣지 컴퓨팅, 자율주행 자동차용 반도체, 이런 다양한 미래를 압도하는 그런 반도체에 투자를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한 고안을 위해서 아이디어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초가속 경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인텔, 어, 이 시스템 반도체 양산 로드맵을 보십시오. 누가 더, 더 앞당겨 나갈 것인가? 삼 나노, 사 나노, 또 사 나노, 오 나노에서 삼 나노, 또 이 나노 시대로 누가 더 초가속화할 것인가 라는 것을 놓고 경쟁하고 있다는 것이죠. 초가속의 시대입니다. 물론 이 반도체 산업만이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아닙니다. 유통산업을 한번 보세요. 많은 유통사들이 뭐를 가지고 경쟁하고 있어요? 그렇죠. 배송을 놓고 경쟁하고 있어요. 누가 더 빨리 초배송할 것인가. 근데 거기만 놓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대표적으로 저도 이 책에서 아마존을 좀 강조했는데요. 아마존을 상세히 들어가 볼 기회가 있겠죠. 근데 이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런 과정에서 그냥 나는 다른 경쟁을 할래. 나도 같이 배송 경쟁하지 않을래 하면서 뭐 합니까? 자동 배송 시스템. 그리고 나는 배송이 아니라 반송이다. 그러니까 anticipatory shipping이라고 해가지고 소비자의 소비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예측합니다. 주문하지 않아도 자동, 자동 배송해 줍니다. 이 과정에서 어, 이번 주에 얼마만큼의 물건을 어떤 종류의 물건을 소비할 것인지 이미 알고 자동으로 배송해주고 다만 쓰고 남은 물건을 반송하는 데 집중하죠. 이런 것들은 유통산업 내 경쟁이 가속화되는 지금에 특히 그런 것들을 압도하는, 가속화하는 이런 가장 대표적인 기업 아마존은 판이 다른 경제 파괴하고 있다는 거죠. 기존의 모습을 파괴하고 있다. 또 모빌리티 산업 같은 경우는요, 초가속 그 자체입니다. 자동차 기업과 이 플랫폼 기업들은 기존의 어떤 루틴을 완전히 파괴하면서 속도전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요, 이 전력을 적게 쓰면서도 빠르게 데이터 처리가 가능한 인공지능 반도체를 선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반도체를 납품받는 게 아니라 공급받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런 부분을 독자적으로 설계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요, 컨셉이 다르죠. 각자 다른 경쟁을 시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차원이 다른 경쟁, 메타버스와 로보틱스를 결합해서 미래 인류의 이동을 책임지겠다 하는 종합 모빌리티 기업으로의 전환.
이런 거 탈바꿈을 시도하고 있고요. 여러분 주목하실 만한 기업 스텔란티스 같은 경우도 구글 웨이모와 함께 협력해서 완전 무인 자율 자동차죠. 레벨 파이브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초가속 그 자체라는 것이죠. 컨텐츠 산업을 또 예를 들어볼까요? 정말 이 컨텐츠 산업은요, 경쟁의 속도를 가늠하기조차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넷플릭스와 디즈니 같은 경우는 적자를 감내하면서도, 적자를 감수해 나가면서도 누가 먼저 컨텐츠 제작을 어, 확보할 것인가, 제작을 더 독점할 것인가를 놓고 지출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감내하면서까지 지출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냐면 컨텐츠를 누가 더 확보할 것인가를 놓고 경쟁하고 있다는 것이죠. 속도전이라는 겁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커머스나 라스트 마일 배송, 앞에 말씀드렸죠. 이런 기존 플랫폼과 기술들을 또 활용해서 또 그런 서비스와 연계해서 구독 상품으로 컨텐츠 산업에 진출을 합니다. 쿠팡도 그런 비슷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애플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한 인공지능 비서, 어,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이 기술을 활용해서 영화를 추천해 준다든가 또 고성능의 셋톱박스를 시장에 런칭한다든가 하는 방식으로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컨텐츠 산업에서 독점적 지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죠. 티빙을 운영하고 있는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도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계적으로 흥행했죠. 여러분 라라랜드 대부분 보셨죠? 이 라라랜드를 제작한 이 할리우드 제작사죠. 엔데버 컨텐츠. 이 회사를 그냥 인수해버리기도 합니다. 누가 컨텐츠를 확보할 것인가, 차원이 다른 경쟁력으로 각자 자기의 어떤 가, 자기가 구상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싸움을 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같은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차원이 다른 싸움을 하고 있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는 지금에 사실 이 파괴적 승자들은요, 기존의 규칙을 아예 파괴하고 전혀 다른 어, 규칙을 제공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한 오백여 개, 천 개 제가 세보지는 않았습니다. 이 파트 투에서 정말 많은 기업들의 사례를 총정리해봤는데 해보니까 여섯 가지 경로로 우리가 규정을 지을 수 있겠더라고요. 결국 이게 digital transformation입니다. 아날로그 경제에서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이거 자체가 digital transformation인데, 그런 digital transformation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을까? 많은 이런 디지털 전환을 이끌어 나가는 기업들, 약 천여 개 기업들의 사례를 다 분석해 보니까 이 비대면화, 탈경계화, 초맞춤화, 서비스화, 실시간화, 초실감화라는 엄청난 변화가 일고 있다. 결국 여러분들이 본서를 통해서 이 digital transformation으로 미래에는 미래의 모습은, 미래 산업의 모습은 어디서 어떻게 바뀌어 나갈까?
주목을 하시면 좋겠다. 이게 파트 투입니다. 근데 파트 투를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만한 시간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기존의 질서를 파괴하는 그 기업들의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기업들의 대표적인 사례를 저는 열다섯 개 기업을 선정했거든요. 그 열다섯 개 기업 중에 다섯 개 기업이 테크 자이언트예요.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바이두, 아마존. 얘네들은 정말 어떻게 생태계를 완전히 바꾸나, 그 기존 생태계를 파괴하고 전혀 다른 생태계를 조성하나 라는 것을 유념해서 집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두 번째 카테고리가 디지털 트랜스포머. 나머지 다섯 개 기업. 얘네들은요, 그냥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이 디지털 트랜스포머는 소위 말해서 전통 기업이었는데 디지털 기업으로 부상한 기업. 대표적으로 월마트, 또 스타벅스, 나이키, 피도르 은행, 그리고 머스크. 이런 각각의 산업에서 강자들이 전통적으로 강자였는데 미래에도 강자가 되기 위해서 스스로를 전환시켜 나가고 있는 기업들의 사례를 총망라해 봤습니다. 그 다음 한 가지가 테크 스타트업. 다섯 개 기업이죠. 상식을 아예 파괴하면서 처음부터 등장할 때부터 상식을 파괴하는 그런 접근으로서, 왜냐하면 이 스타트업이 이렇게 빼곡하게 경쟁하고 있는 이런 어떤 레드오션에서 어떻게 승부를 볼 수 있을까? 역시 얘네들이 이런 부문에서 강점을 갖고 있다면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이용해서 새롭게 싸워보자 하는 접근. 넷플릭스, 우버, 줌, 유니티, 스포티파이, 여러분들이 정말 관심 있는 그런 기업들이죠. 이들은 어떻게 상식을 파괴하고 미래를 주도해 나갈 것인가. 어떻게 보면 이 테크 스타트업들은 오 년 후면 이 테크 자이언트 기업으로 등장할 수 있겠죠. 분류가 또 바뀔 수 있겠죠. 이렇게 일, 이, 삼 번에 해당하는 소 챕터들이 일 번 파트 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열다섯 개 기업들이 어떻게 기존의 룰을 파괴하고, 어, 먼저, 어, 변화되는 환경을 이끌어 나가는가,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는가 라는 것을 관심 있게 지켜보실 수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도 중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면 어떤 기업에 내가 올라탈까, 어떤 기업과 내가 동업할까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오늘 첫 번째 출간 기념, 어, 경읽남 방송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그림을 말씀드리고, 아마 파트 원에 있어서 여러분이 가장 관심 있는 기업들, 어, 테슬라라든가 또 나이키, 스타벅스 이런 기업들을 하나하나 또 상세히 말씀드릴 수 있는 그 기회를 아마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어서, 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